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의 투자 전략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글로벌 증시의 현황을 함께 살펴주실 최철호 차장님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국민은행 더블유엠 투자상품부 최철호 차장입니다.
네, 차장님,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 삼월이 벌써 다가왔어요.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어, 아직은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한 공기가 느껴지지만 그래도 조금씩 어, 봄이 다가옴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꽃피는 봄을 엄청 기다리고 있는데요. 얼른 화창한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차장님, 글로벌 증시는 벌써 화창한 봄이 온 것 같은데요. 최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국가들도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월 글로벌 증시의 동향을 먼저 알려주시겠어요?
어, 네, 말씀 주셨던 대로 어, 이월 글로벌 증시는 미국과 일본의 주가 지수가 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미국 증시는 예상보다 더딘 물가 하락과 어, 금리 인하 기대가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분야의 성장 기대에 힘입어 엔비디아 등 대형 빅테크를 중심으로 강세가 이어졌는데요. 어, 이로 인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만 육천 포인트를 넘어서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 일본 증시도 니케이 지수가 사만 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버블 경제 당시의 고점을 경신하였는데요. 일본 증시는 일본은행의 제로금리 정책이 어, 엔화 약세로 이어졌고, 어, 그것이 또 기업 실적 호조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의 자사주 매입, 배당 확대 등 적극적인 주주 환원 정책에 따른, 어, 기업 가치 제고로 외국인 자금의 증시 유입이 확대되었습니다. 어, 또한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일본 반도체 시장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는 점도 강세 배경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미국과 일본 증시의 지난달 동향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어, 차장님, 최근 글로벌 매크로 환경에 대해 여쭤보고 싶은데요. 물가 지표나 고용 지표 등 주요 경제 지표의 동향은 어떤가요?
어, 네, 먼저 물가 지표부터 말씀드리자면, 어, 지난 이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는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월 씨피아이는 이 퍼센트대에 진입할 것이라는 당초 예상과 달리, 어, 삼 점 일 퍼센트 증가를 기록하면서 연준의 조기금리 인하 기대가 크게 후퇴하는 모습입니다. 어, 지난 일월 에프오엠씨를 되돌아보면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수준으로 지속해서 이동하고 있다는 더 큰 확신을 얻을 때까지, 어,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었는데요. 이는 금리 인하가 임박하지 않다는, 어, 연준의 스탠스로 해석이 되었고, 이번 물가지표의 결과에 따라 다소 과도했던 조기금리 인하 기대가 크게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은 고용지표입니다. 어, 촬영일인 오늘이 삼월 오일인데요. 이번 주 금요일 팔 일에 미국의 이월 고용보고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실업률은 전월과 동일한 삼 점 칠 퍼센트로 여전히 견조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는 가운데 비농업 부문의 신규 고용이 얼마나 둔화될 것인지 여부에 시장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월 비농업 부문 고용은 전월의 삼십오만 삼천 명 증가보다 다소 둔화된 이십일만 명 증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용지표의 둔화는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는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결과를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물가와 고용지표까지 잘 살펴봤습니다. 차장님, 이제는 케이비 하우스뷰의 변화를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삼월은 어떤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어, 삼월 케이비 하우스뷰는 대부분 자산군의 투자 매력도가 유지되는 가운데 하이일드의 장기 투자 매력도가 오 점 척도를 기준으로 이 점에서 삼 점으로 한 단계 상향 조정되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예상보다 양호한 경제 상황이 이어지고 하이일드의 원활한 차환 발행으로 부도 리스크가 낮아진 점이 장기 투자 매력도의 상향으로 이어진 배경입니다. 그리고 투자 매력도의 변화는 없지만 국제 유가가 최근 칠십 달러 후반대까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중국의 경기 우려가 소폭 완화되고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재차 부각되었기 때문입니다.
삼월 케이비 하우스뷰의 변화와 국제 유가의 동향을 함께 확인해봤습니다. 차장님, 최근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이러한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어, 서두에 미국 증시의 강세 배경을 설명드렸었는데요. 어, 최근 인공지능 산업의 성장 기대가 지속되면서 미국 증시의 강세를 주도하는 것이 바로 대형 기술주입니다. 어, 이른바 Magnificent Seven으로 지칭되는 빅테크 일곱 종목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서, 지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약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기술주의 과열 및 쏠림 우려도 함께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어, 물론 사 분기 실적 시즌 종료, 어, 차익 매물 출회 가능성, 또 금리 인하 기대 후퇴에 따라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약화될 가능성이 있으나, 어, 인플레이션은 낮아지는 가운데 또 경제활동은 안정된 모습을 보이는 이른바 디스인플레이션 환경에서는, 어, 증시가 추세적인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낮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빅테크 과열 우려에도 불구하고, 어, 실적이 주가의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다는 점에서 성장주가 주도하는 증시의 상승 기대는 여전히 유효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네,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미국 증시의 향후 전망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차장님, 그럼 삼월 글로벌 증시는 어떤 흐름을 보일까요?
네, 어, 삼월 글로벌 증시는 경기 국면이 물가가 어, 둔화하고 또 경기는 견조한 디스인플레이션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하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가 지속적으로 확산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주가지수가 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강세가 지속됨에 따라 고점 부담이 존재하고 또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 있다는 점에서 상승폭은 다소 제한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기술적으로 단기 과열 인식이 존재하고 또 미국 대선을 위한 당내 경선이 본격화되면서 정치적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국가별로는 어, 경제와 기업 실적이라는 펀더멘털 요인상으로 선진국 증시가 조금 더 나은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는 가운데 중국 증시도 양회 이후 부양책 기대에 힘입어 단기적인 반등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어, 국내 증시는 기업 value-up 프로그램 기대에 따라 저피비알 업종에 대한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구체적 내용이 보완된다면 중장기적 관점에서 추가 자금 유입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삼월 글로벌 증시 동향에 대해 확인해봤습니다. 차장님, 이번 주 조금 전 중국 양회를 언급해 주셨는데요. 지금 중국에서 열리고 있는 양회에 대한 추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양회가 삼월 사일부터 개최되고 있습니다. 어, 중국의 최대의 정치 행사인 양회는 전국인민대표대회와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의 회의를 일컫는 말인데요. 중국의 성장률 목표, 부양책 발표, 정책 방향 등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중요도가 매우 높은 이벤트입니다. 어, 구체적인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시장의 기대와 달리 대규모 재정정책이 발표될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중국의 경기 회복이 아직 가시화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가 부동산 구조조정에 대한 성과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재정정책을 보수적으로 운영할 것으로 전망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양회에 많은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최근 몇 년간 부진했던 중국 증시가 양회 이후 반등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 때문인데요. 하지만 향후 중국 증시는 어, 양회에서 발표되는 정책에 대한 기대, 모멘텀보다는 어, 중국 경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동산 시장의 회복 여부에 따라 반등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 이에 부동산 투자 선행 지표 중 하나인 가계 중장기 대출의 상승세가 지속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통상 가계 중장기 대출, 어, 부동산 거래량, 부동산 가격, 그리고 부동산 투자 순서로 업황이 회복된다는 점에서 올해 삼 분기부터는 부동산 투자가 점진적으로 정상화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중국 양회와 중국 증시의 향후 관전 포인트까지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차장님, 마지막으로 삼월에 주목해야 할 이벤트가 있다면 알려주시죠.
네, 어, 삼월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삼월 십구일에서 이십일에 예정된 삼월 에프오엠씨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최근 들어 인플레이션 압력이 예상보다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시장의 첫 금리 인하 시점이 유월로 지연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번 회의에서는 정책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회의는 연준 위원들의 금리 전망을 확인할 수 있는 점도표가 함께 공개되는데요. 금리 전망의 중간값을 통해 통화 완화 강도에 대한 연준 위원들의 의견을 확인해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과 올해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힌트도 반드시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삼월의 주요 이벤트로 에프오엠씨까지 확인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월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